하나님은 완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그 지혜도 그 권능도 공의도 거룩하심도 신실하심도 완전하시고 또 무한하시고 영원하시고 불변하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예배드립니다. 이 자리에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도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모든 시청을 주님께 부탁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 오늘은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 28절 같이 보겠습니다. 로마서 8장 28절. 성경을 안 찾고 나만 뚫어져 쳐다보면 내 얼굴에 성경이 비춰지지 않으니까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알거니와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게 누구냐면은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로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부른 자들이 곧 하나님을 사랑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에게는 모든 사람이 아니고 모든 일반적인 대상이 아니고 하나님이 택하시고 하나님이 부르시고 그래서 하나님을 알게 되어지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 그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모든 것들을 선을 이루신다는 거죠. 그럼 나는 여기에 포함되어 있을까 안 되어 있을까요? 포함되어 있죠. 그걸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 나는 하나님께서 전적인 은혜로 나를 택하여 주셨구나. 그래서 어느 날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내가, 물론 내가 3대째, 4대째, 5대째 예수를 믿는다고 하더라도, 또 내가 모태신앙이라 하더라도 어느 순간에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내 주인이 되심을 진정으로 깨달을 때, 그때가 born again 아닙니까? 그렇게 되어 하나님을 정말로 지식적으로 아는 하나님이 아니라, 공부해가지고 아는 하나님이 아니라 경험하고 체험하고 또 진정으로 내 하나님이 되시는 그때, 아, 하나님이 나를 택하심을 내가 믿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나의 고백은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지 아니할 수가 없다는 거죠. 여기서 얘기하는 예배는 하나님으로부터 택하심을 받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어진다면 그 다음부터 자기의 삶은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하나님 말씀에 순종되어지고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열심히 공부하고 파악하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 모든 것들이 예배인 거예요. 어떤 특별한 시간에 특별한 장소에 모여가지고 이렇게 함께 예배 드리는 이 자체를 공적인 예배라고 한다면은 광의의 예배는 우리의 삶 전체 24시간 365일 뭐 매분 매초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어제 며칠 동안 사모랑 집에 인터넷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참 전화기만 괜히 쓸데없는 전화기만 갖고 그래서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흔들어도 보고 막 열편도 해보고 얘 정신 차려라 막 이제 해보게 됐는데 안 되는 거예요. 인터넷이 전화도 잘 안 되고. 그래갖고 이상하다 이상하다. 난 또 제 거는 또 이제 버라이즌 그 뭐 와이어 그 와이파이는 안 되더라도 그냥 그 네트워킹 되니까 그거는 쓰는데 사모 또 안 되고 참 <clears throat> 요새 무슨 일 때문에 이렇게 되는가 알고 봤더니 인터넷 회사에 돈을 안 냈더라고요. 작년부로. 그래 끊겼어요. <laughs> 그렇게 아무것도 안 된 거야. 그러니까 괜한 전화기는 괜한 오해 때문에 두드려 맞고 있었던 거예요. 자, 인터넷이 안 되니까 와이파이 회사하고 연결이 안 되니까 아무것도 안 돼. 예? 마찬가지 하나님하고 관계가 안 되니까 아무것도 안 돼. 그러니까 인터넷이 되려면 와이파이 회사하고 이게 접촉이 돼야 돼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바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지는 삶을 살아야 된다면 하나님과 나하고 컨택이 돼야 돼. 그죠? 컨택이 돼야 되는데 뭐 내가 원할 때만 컨택하려고 그래. 뭐 새벽에 나와서 기도할 때 컨택하고 뭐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주일 예배 그때만 컨택하고 또 내가 아쉽고 내가 급하고 그럴 때만 컨택하려고 그래. 그 나머지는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려고 그런다는 거죠. 근데 그게 하지마 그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성경은. 그렇게 된 인생들이 그렇게 해서 나라가 어떻게 되어졌는지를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사실 새벽에 이거 할 말을 하지만 제가 어저께 잠을 못 잤어요. 막 너무 막 그래서 왜 그러냐니까 뭐 나중에도 얘기할까 그러다가 아침에 이제 사모랑 나오면서 이제 그 경험을 얘기했어. <clears throat> 어저께 이제 운동 좀 하고 들어와서 이제 말씀 묵상하고 이렇게 있는데 막 이렇게 안에 뭐가 뜨거운 거예요. 왜 그런가 우리가 봤더니만 제가 아프기 전에 사역했던 사역의 방법과 목회의 방향이라든가 저의 의와 저의 여러 가지가 잘못된 게 많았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몸이 다치고 몸이 아파가지고 나와 있는 지금 상태에서 예년과 똑같은 방법으로 목회를 한다거나 예년과 똑같은 방법으로 여러분들하고 교제를 한다거나 여러분이 똑같이 예년과 같이 이렇게 되어준다면 우리 교회 소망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소망이 뭐가 있겠냐고. 그 결과를 봤잖아요. 결과를 똑같이 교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또 우리가 이 사역하고 또 교회라는 게 무엇이고 또 우리 소명교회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그냥 모여갖고 뭐 놀고 모여갖고 재밌고 모여갖고 뭐 이렇게 산다면은 그 결과는 똑같다. 왜? 뭐 더 다를 게 뭐가 있습니까? 서로가 뭐 이렇게 그냥 재밌게 지내면 되지. 에? 그리고 필요할 때마다 기도하고 기도해주고, 그러면 좋게 좋은 게 좋은 거고, 그러면 결국은 아, 난 사건이구나, 이 결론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잠이 안 와. 에? 자야지 새벽에 뭐 좀 일어나가지고 나올 텐데 잠이 안 와요. 그래서 자다가 이제 잠을 잤어요. 이불 덮고 딱 잠을 자려고 하니까 잠을 자려고 청하면 청할수록 더 정신이 명확하고 더 또렷또렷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일어났어. 일어나 앉아가지고 이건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뭔가 결단을 내려야지 이렇게 되면 안 되겠다. 가서 우리 성도들하고 얘기를 한번 해야 되겠다. 우리 작년같처럼 제가 아프기 전에 가졌던 그런 여러 가지들, 여러분들도 저에 대하여, 교회에 대하여, 또 교회에 나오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대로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한다면 우리 교회는 합당치 않다. 맞는 교회 가라. 맞는 교회. 뭐 교회에 와서 아, 왜 교회가 나를 이렇게 재미없게 만드냐. 교회는 놀이터가 아니다. 또 왜 교회에서 왜 이 방향으로 안 가냐. 그거 아니다. 내 방향대로 가야 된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기 방향으로 가고자 했으나 안 돼가지고 분란나고 내 말이 맞아, 네 말이 맞아, 너 틀려, 너 틀려, 목사님 이게 아니라 서로 이래 돼가지고 결론을 봤잖아요. 근데 또 같은 방향으로 간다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해가는 삶인 거죠. 근데 제가 어제도 그런 얘기했지만 어제도 기도하는 가운데 왜 하나님께서 나의 이 언어를 이렇게 아둔하게 하셨고 왜 다리를 이렇게 균형을 못 잡게 하셨는가 생각을 하니까 너 가만히 있으라는 거예요. 내가 하라는 얘기만 하고 내가 가는 데만 가고 그리고 목회는 내가 할 거니까 너가 그 상태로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거나 아, 이광호 목사 설교가 이광호 목사가 그렇게 열심히 그래서 교회가 부흥됐구나 라고 하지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말을 잘해, 뭐 말을 조금 빨리 하려 그러면은 뭐 어눌거리고 또 빨리 움직이려 그러면 넘어지려고 그러고, 그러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지금 예배 드리고 뭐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 여기 다 오셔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교회가 지금까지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붙들어주지 저 개인의 인간 이광호의 어떤 인격적이라든가 어떤 몸 면면에 저 때문에 남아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같이 함께 소명교회에 세우시고자 원하시는 뜻이 계셨으니까 한 분 한 분을 붙들어 주신 거지 저로 인한 건 아니라는 거예요. 저로만 보면 아니 담임 목사님이 저렇게 불편하고 말도 어눌하고 뭐 저런데 뭔 소망이 있겠어 이렇게 하고 벌써 문을 닫아도 닫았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되어지는 건 하나님의 은혜다. 그렇다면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2022년을 시작하려면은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돼야 되지 어떤 인간적인 모습으로 뭘 만들어 보자라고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맞습니까? 물론 이런 과정도 오늘 말씀처럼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하신 우리 소명교회를 계획하신 뜻대로 이룰 거라고 하시는 거예요. 말씀 묵상하는 가운데 저한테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을 주셨어요. 앉아가지고 잠자기 포기해야 되겠다. 너무 이러니까. 그래갖고 옷을 입고 책상에 앉아가지고 기도하고 있는데 마음은 막 불같이 막 이렇게 막 두근거리고 그다음에 막 정신 똑바로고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어? 여러 가지로. 근데 하나님이 저한테 어떤 마음을 주셨냐면은 광야 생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여주시더라고요. 광야 생활 이스라엘 백성들 40년간에 걸쳐가지고 60만 명 광야 1세들을 하나님이 다 치셨어요. 그리고 누굴 준비했냐면 가나안 땅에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21장에 남아있는 것대로 여호수아 남아있는 것대로 그 땅의 전쟁이 끝날 때까지 그 완전히 정복할 때까지, 그리고 창세기 15장 16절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메시지 말씀대로 4대 만에 내가 너희 민족을 이끌고 이 땅을 너에게 주겠다고 하신 약속을 성취하신단 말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의 완벽하신 선이라고 한다면, 그 뜻이라고 한다면, 인도하심이라고 한다면 그 뜻을 이루어 가시는데 광야 1세대도 필요하고 2세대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나온 사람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땅을 다 부비해서 여호수아가 죽었어요. 그리고 뭔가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들을 행하실 줄 알았는데 사사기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잖아요. 사사기에 얼마나 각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습니까? 그 인생들이 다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 꺼져가는 그 환경 가운데 사사를 세우셔가지고 그 뜻을 이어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누구를 준비합니까? 다윗을 준비하잖아. 사무엘을 통해서 다윗을 준비시켜요. 그 다윗을 통해서 뭔가 좀 될 것 같은데, 그 아들 솔로몬 때 하나님께서 정말 이전에도 이후에도 없을 솔로몬을 허락하시고 지혜를 주시오. 근데 그 가진 지혜를 가지고 결국 한 게 뭡니까? 우상 섬기는 거예요. 자기 지혜를 가지고 온 나라의 공주들하고 정략 결혼해가지고 왕비만 1000명이야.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신들을 다 섬겼어. 또 섬기도록 놔뒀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두 번이나 그에게 와가지고 너 이러지 말라고 말씀하셨어도 그 뛰어난 지혜를 가진 솔로몬도 결국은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없애버릴 만한 그런 나라를 하나님이 다윗의 등불을 꺼지 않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다윗에게 주고 그 왕을, 유다 왕을 유대 그 나라를 통해서 이어가시는 거예요. 정 안 되니까 완전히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가지고 메데바사 때 70년 동안 지내고 난 다음에 들어오게 하시잖아요. 그리고 결국에는 하나님이심을 말씀하시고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때가 차면 이 땅에 오시잖아요. 그 과정들을 보면은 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기 위해서 창세기 3장 15절에 약속하신 약속을 성취하신 그 하나님이 결국에는 그 인자, 사람의 씨, 여자의 후손, 그걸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시게끔 성취하시는 동안에 모든 일들을 마음에도 안 드는 일, 뭐 이런 일 저런 일 다 했고도 하나님은 여기 말씀대로 합력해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셔가지고 그 선의 끝자락 완벽하게 예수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게 하시고 결국 그를 통하여 우리를 예수 믿게 해주시고 결국 요한계시록 어저께 나왔던 것은 다시 오셔서 구원을 완성시키신 그 하나님의 선의 방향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저께 제가 막 회개를 많이 했어요. 밤에 나 혼자 앉아가지고 지금 뭐 불평만 하고 있었구나. 다 귀한 분이고 다 소중한 분이고, 이분들을 통해서 그 어려움 또 여러 가지 부족하지만 저도 같이 힘을 합쳐서 정말 하나님 말씀 붙들고 교회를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행하시는구나. 내가 막 울그락불그락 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했던 것처럼 말씀을 가리키고 하나님을 드러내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대로 순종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고 이끌어 갈 때 그들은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어저께 제가 회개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눈을 뜨면서 아, 이 과정을 밟게 하셨구나. 그냥 말씀을 그냥 묵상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일어난 갈등까지도 겪게 하셔가지고 결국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알게 하고 깨닫게 하셨구나라는 생각이 번뜩 드니까 막 소름이 끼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우리가 제가 옛날에 전도사님한테 그렇게 한번 물어봤던 것 같아요. 사람이 같은 말을 하면 뭐라 그래요? 내가 이 단어를 쓰려고 그랬는데 상대방이 같이 썼어. 뭐라 그래요? 어? 찌찌뽕 그러잖아. <laughs> 어? 찌찌뽕 그래요. 그리고 귀를 만지고다가 옆구리를 뭐 그래. 찌찌뽕이라고 같은 말 하면은 그 단어 뭐지? 그러면 내가 단어가 동시에 나왔어. 그러면 이제 뭐 찌찌뽕 뭐 뭐라 뭐 하여튼 뭐 여러 가지 뭐 은어를 써가지고 이렇게 귀를 만지든 뭐 찔리기든 막 그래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그렇게 맞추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저분하고 나하고 이 말이 같이 나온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그런데 나왔어. 그러니까 그냥 장난삼아 이제 한 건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나의 세계가 있고 또 사모의 세계가 있고 또 여러분들의 세계가 있고 또 뭐 헤어 집사님의 세계가 있고 아이들의 세계가 다 있어. 그런데 생각하는 바가 그 세계 안에 생각하는 관점이 다 다른 거예요. 다 달라. 근데 그걸 어떻게 다 맞추냐고. 지금 교회에 뭐 몇십 명 있으면 몇십 명이 다 틀려. 몇백 명 있으면 몇백 명이 다 틀리고 몇천 명이 있으면 몇천 명이 생각이 다 틀려. 근데 그것을 하나로 뭉쳐가지고 갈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근데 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 되어야 되고 그 하나님의 말씀도 각자 소견에 옳은 대로 해석해가지고 그렇게 가버리면은 다 각자. 왜냐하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주일날에도 말씀드렸지만 히브리어 성경, 그 다음에 헬라어 성경, 내가 헬라어도 알고 히브리어도 알고 아는 정도가 아니라 연구해가지고 이 단어는 이때 정확히 쓴다라고 자기가 안다면은 그 히브리어 갖고 성경을 보고 그 문화대로 살지. 어차피 성경은 원본이 있을까 없을까요?
성경 원본 없어요. 다 필사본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성경을 번역된 거를 지금 우리가 또 봐도 있고, 영어로 된 거를 또 번역해서, 또 중국어로 번역된 거를 또 번역해갖고, 독일어로 번역된 거를 또 우리가 또 번역해서 갖고 있는 성경이 이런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성경 하나에 나와 있는 단어도 이 지금 선이라는 단어를 토브라고 쓴단 말이에요. 히브리어 토브. 그 토브라고 하는 단어를 히브리 사람들 쓸 때는 좋으신, 뭐 선한, 뭐 이런 의미로 쓰는 것뿐만 아니라 친절하다, 뭐 자비하다, 인자하다, 그런 거에 대한 선. 그 의미가 내포하는 뜻이 여러 가지가 많은데 나는 친절이라는 단어를 내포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선이라고 쓰고 써. 예? 그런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고 남녀 애 가처 할 거 없이 다 죽이래. 그게 하나님 선이라니까. 그게 하나님 선이에요. 우리 인간적으로 볼 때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잔인한 하나님이 계셔? 예? 가나안 땅에 들어가가지고 어린아이 가축이고 뭐고 그 이방 민족을 다 죽이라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그걸 선하고 우리가 얘기하는 친절하다, 자비하다, 사랑이다라는 의미를 내포하는 선을 어떻게 거기다 연결시킬 수 있냐고. 선은 하나님의 기준인 거예요. 예? 하나님의 기준. 그러니까 내가 생각해가지고 이 단어의 뜻은 이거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 그때 성경, 그때 내용들을 종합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어떠한 의미로 말씀하셨는가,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 그것이 선이고 우리가 하나님에 대하여 행할 수 있는 선이고 우리 삶 가운데도 우리 서로의 교제 가운데서도 그 하나님의 뜻대로 교제하는 것이 우리 사람이 할 수 있는 선이라는 거예요. 내 뜻대로가 아니라 교회에서 내 뜻대로 하겠습니다. 이건 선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기 선이지. 자기 선이지 내 선하고 다르잖아. 근데 우리가 맞출 수 있는 것은 누구다? 하나님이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선이다는 거예요. 그것을 교회의 담임 목사에게 위임을 시켜줬고 우리 교회에서는 또 운영위원회 장로님 계시고 이분들에게 위임을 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서 나와서 교회의 방향대로 나가면 당연히 순종해 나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교회 방향에 맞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여기 안 맞겠습니다. 그러면 그 맞는 교회로 가라는 거예요. 틀렸다고 얘기하지 않아. 예? 그 틀린 사람이 없어요. 아니까 당신은 틀렸습니다. 당신은 나쁜 사람입니다. 당신은 좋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분 우리 교회에서 여태까지 있는데 아주 나쁜 사람이야. 아주 그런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나하고 안 맞는 것뿐이지.
그러니까 하나님을 생각할 때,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주었던 사명을 생각할 때 나는 이 사명대로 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왜 목사님하고 교회 리더십들은 왜 자꾸 이쪽으로 가자 그러지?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이 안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예? 그러니까 교회 방향이 같아야 돼. 근데 내가 나는 아닌 것 같다 그러면 그분은 거기에 맞는 교회로 가셔야 되는 거죠. 그렇다고 가는 사람도 문제도 아니고 또 그쪽으로 인도하는 것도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 그거는 나쁜 게 아니고 틀린 게 아니고 안 맞는 거라는 거예요. 근데 맞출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죠. 결국에는 하나님은 합력해서, 즉 모두 통해서 그분의 그 뜻 가운데로 있게 하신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나오게 하시기 위해서 다 거꾸로 가면은 유다 민족이 필요한 거고, 그 다음에 그 포로로 귀환을 해야만 되고, 그 다음에 다윗의 그 족보가 필요한 거고, 그 다윗까지 올 때 아브라함의 족보가 필요한 거고, 그리고 막 폐역해서 진짜 다 망할 뻔하고 종살이했던 그 사사시대가 더더욱 필요했던 거예요. 거기에 삼손이 그때 왜 필요했느냐? 결국에는 그 과정들, 아니 삼손이 왜 그렇게까지 무너졌을까? 아니, 그 과정을 통해서 마지막에 그게 그 사람이 죽인 사람이 얼마나 더 많아졌습니까? 결국에는 하나님이 이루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길 가운데 인도하셔, 그죠? 인도하셔. 인도하시면 하나님의 선한 뜻 가운데로 인도해 가셔요. 그럼 내가 순종해 가면은 그 인도하심 받는 길은 기쁘고 즐겁고 응답이 좋아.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나? 근데 할 수 있는 방법은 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매일 말씀을 기억해야 돼. 그 말씀 붙들라고 해야 돼. 그리고 그 말씀이 있어야 내가 선, 악을 분별한단 말이에요. 율법을 주신 목적은 뭐예요? 우리로 하여금 죄가 무엇인지 깨닫게 하기 위해서잖아요. 그러니까 율법 말씀을 알아야지 하나님의 선이 아니고 이거 인간의 악한 행동이구나, 이걸 내가 깨닫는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늘 깨달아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가는데 내가 순간순간마다 내 생각대로 곁길로 가. 하나님께서 그걸 막아주셔야 되는데 막아주시지 않아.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뭐 하신다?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허락. 마귀가, 그 사단이 하나님께 와가지고 욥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보호하니까 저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셔. 근데 욥기 끝장에 보면은 결국 하나님이 욥을 칭찬하시고 욥을 세워. 그게 하나님의 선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갈 수 있어. 예? 허락해. 그 길로 가지 말아야 되는 게 우리의 신앙생활이에요. 근데 곁길로 가도 하나님은 놔도 너의 선택을 존중해. 허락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결국 가다가 아, 내가 잘못 왔구나. 회개하고 돌아와서 결국 그 길로 가. 돌아가는 길이야. 결국에는 돌아가게 되고 그 과정이 나에게 힘들어. 그런데도 그걸 허락을 해요. 그러나 종착역은 어디예요? 하나님의 선이라는 거예요. 내 인생이 힘들고 내 인생이 어렵고 내 인생이 낭망됩니까? 아니야. 다시 한번 말씀을 뒤돌아봐야 돼. 어? 내 뜻대로 안 되는 것 같아. 이건 내 뜻대로야. 다시 뒤돌아봐야 돼. 내가 지금 돌아가고 있는 거 아닌가? 내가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고 있는가? 순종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내 삶이 이러지? 그걸로 결론 짓지 말라는 거예요. 선하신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은 완벽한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걸 믿어요. 하나님의 선은 완벽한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가 되시고 내가 의지할 수 있는 그런 완벽한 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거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거예요. 저도 이번에 이 병을 통해 가지고 깨닫는 바가 그거예요. 하나님의 선은 완벽하다. 그 선이라는 자체가 완벽하다는 거예요. 선은 완전하다. 완벽하다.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하라. 내가 낭떠러지 떨어지는 그 순간도 하나님을 붙들어라. 마지막까지도 하나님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다. 뭐 내 생각에, 아니 내 생각은 없어요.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되어지는 것, 그것만이 선이고 결국 하나님은 합력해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그분한테 모든 걸 맡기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선악과를 인간이 따먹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자기가 선이 무엇인지 악이 무엇인지 자기 기준대로 살아가면서 우리는 판단도 하고 비교도 하고 시기도 하고 또 심판도 스스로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가 선과 악을 판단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선과 악을 판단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선과 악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절대적이고 완벽하고 완전합니다. 우리의 선과 악은 사람마다 틀리고 환경마다 틀리고 분위기마다 틀리고 기분 따라 다 틀립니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 선과 악을 판단하지 말고 그저 하나님 말씀에 절대 선으로 가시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선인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깨닫고 우리 교회를 다시 세워주셨는데 과거로 돌아가는 우리를 범하지 않고 새롭게 말씀이 내 삶의 주인이 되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충성하며 하나님 보기에 부끄럽지 않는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